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어느 지역에 어떤 물건 고민 있으실까요?
예, 관악구 우성 아파트하고
네.
동아 아파트가 그 두 개 중에
네.
어느 길 위에 하면 좋겠노 싶어갖고.
그 동아 아파트는 같은 지역이에요?
예, 그쪽 건너편에 있던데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매수해도 될지 말지에 대한 의견 저희가 상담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예, 예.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수고하십니다, 대표님.
네. 지금 보니까 성현 동화 아파트가 있고 봉천 우성 아파트가 있어요.
우, 예.
그렇죠?
예, 예.
이게 두 개 중에 첫째, 어떤 것을 구입을 할 것이냐 이 문제하고 구입을 해도 되나 이 문제하고 이 두 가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자, 우선 구입을 해도 되냐 이 질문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거 사면 아파트 가격이 올라갈 겁니까?
예.
라는 질문이에요. 구입을 해도 된,
아니, 실, 실제적으로, 실제적으로 살락하는데요.
아, 그러니까 거주를 하시더라도 제가 우리 시청자분한테 한번 물어보십시다.
예.
지금 여기 있는 거 몇 평 보셨어요?
스물일곱 평이요.
대충 가격이 얼마던가요?
칠억 초반대던데, 예.
예, 칠억 초반이에요. 자, 칠억 초반에 구입해 갔어요.
예. 예.
구입을 해갖고 살고 있는데 일, 이 년 지났더니 이게 다시 육억이나 오억 오천으로 떨어졌어요.
예. 아, 예.
그러더라도 지금 사실 거예요?
그, 거의 우리가 지금 실소유로 살라, 살, 살 들어가갖고 살 목적인데요.
그러니까요.
예.
실소유로 사, 들어가서 거주를 하더라도 거주를 하더라도 가격이 올라갈 걸 기대를 하니까 더 거주할 거 아니에요.
예.
가격이 떨어진다고 하면은 그냥 전세 들어가지 이거 사서 들어가지 않을 거 아니에요.
아, 예. 예.
상식적으로.
예, 예.
떨어지든 올라가든 상관이 없나요?
그, 올라가면은 좋지.
<laughs> 아니, 그렇게, 그렇게 너무 막연하게 하시면은 상담이 안 되는 거예요.
아,
투자라는 게 물건을 구입을 할 때 내가 들어가서 살기에 좋아요, 나빠요?
예.
그거는 내한테 물을 게 아니에요. 자기가 더 잘 알잖아요. 각자 각자가. 그렇죠?
예.
내가 잠실에 들어가든 내가 여기에 들어가든 그거는 들어가서 사는 사람 마음이에요. 저는 여기서 뭘 판단하냐면은 그 물건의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는 거예요.
아, 예.
맞죠?
예.
자, 그렇다면은 가치라는 것이 전체 흐름에서 아, 이거 사두면 조만간에 가격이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아. 그러면 제 입장에서는 사두는 게 좋겠습니다라고 설명을 할 것이고, 가격이 조금이라도 더 떨어질 리스크가 있다 하면은 좀 지켜보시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잖아.
예.
그렇죠?
아, 예.
저는 후자 쪽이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또 가격이 더 많이 올라갈 거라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켜보는 쪽으로 가되 어떤 것을 하면 좋으냐 하는 거는 이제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똑같은 평수가 있다고 치면은 똑같은 평수 중에 비싼 걸 사세요.
예.
비싼 거. 이해 가세요?
예, 예.
왜 그게 그러냐면은 이게, 이게 우리가 이런 그 뭡니까 업무적으로 경험치적으로 어, 실무자 입장에서 설명을 한다면은 이론가 입장이 아니고요. 실무자 입장에서 일반인들이 이해하기 좋은 방법으로 설명을 한다면은 A와 B 두 개 중에 똑같은 크기인데 어떤 걸 살까요 했을 때는 비싼 걸 산다라는 게 가격이 높은 거. 왜 그러냐? 여기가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B보다 많이 몰려 있기 때문에 수요가 더 많이 몰려 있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다는 거예요. 그럼 그걸 사는 게 맞잖아요. 지금 목소리 들어보니까 지방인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맞습니다.
지방 어딘가요?
지, 경북입니다.
경북 어디 사세요?
경북 성주사입니다.
아, 성주에 사시군요.
예.
자, 그러면은 성주하고 성주에서 대구시 쪽으로 가다 보면 달성군이 있고요.
예. 예. 예, 예.
달성에서 이제 안으로 더 들어가면 이제 수성구까지 있어요.
예.
다 다르죠, 가격이.
그렇지.
그러면 달성에 있는 아파트 살래, 수성에 있는 아파트 살래 하면 달성은 저렴하잖아요. 수성은 그만큼 가격이 높잖아요.
맞지.
그러면 투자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느 쪽이 유리할까요? 수성구 쪽이 좀 더 유리하겠죠. 수성구 쪽에 있는 것이 올라가지 않는데 달성이 올라가기는 어렵잖아요. 제 말 이해 또 이해되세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구입하는 거는 찬찬히 지금 서둘러서 구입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당장 살아야 되면은 전세로 살면 되고, 그 다음에는 둘 중에 어느 걸 할래 할 때는 비싼 거 사는 게 낫다는 거예요.
아, 예. 아, 아, 예.
왜? 이게 입지적으로 보면은 다 거기서 거기에요. 봉천 우성이나 성현 동아나 큰 차이 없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저번 주에 가보고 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가보시고 항상 모든 사람들이 지금 방송 보고 있는 모든 사람이 판단을 할 때 잘 모르겠거든. 이것 이것 따져봤더니 별 차이가 없어. 그런데 어느 한쪽이 좀 더 높다 하면은 그 높은 쪽으로 가는 것이 일반적으로 훨씬 유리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판단하시는 게 좋다는 거예요. 어느 쪽이 더 높던가요?
질, 질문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여기에 경,
어느 쪽이, 잠깐만요, 시청자님.
예,
혼자 얘기만 하시지 말고요.
예.
제 얘기를 들으세요. 어느 쪽이 가격이 더 높던가요?
여, 우성이야.
우성이 더 높죠. 우성이 왜 더 높을까요?
음,
우성이 동아보다 좀 더 덜 언덕이고, 그리고 밑에 있는 서울대 입구 쪽이 그래도 좀 더 가깝고 접근성이.
예. 아, 예, 예.
단지 그 이유예요. 자, 그렇게 됐고요.
예.
또 다른 질문 있으면 간단하게 한 가지만 간단하게 해보세요.
예. 그러면 여기 집하고 거기 아파트를 사면은 일 가구 이 주택이 걸립니까?
그렇습니다.
아, 걸려요?
예, 일 가구 이 주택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네.